예, 예닮 새벽 기도에 함께 하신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충만하시길 빕니다. 오늘 우리 함께할 말씀은 살아남는 이들 제칠 장 셋과 에녹에 대하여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에녹의 이야기는 우리가 종종 많이 들었지만 셋에 관한 내용은 기록이 무척 짧습니다. 한두 줄이죠. 그리고 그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충분히 알 수는 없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 이 셋에 관한 기록은 창세기 오 장의, 어, 창세기 사 장 말씀 가운데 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아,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담이 자기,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고, 또 오 장 삼 절에는 아담이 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라고 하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셋에 관한 기록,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은 이제 셋이 아들을 낳았다는 기록이 있죠. 있지만 우리가 기억하기 좋게 그냥 셋, 셋째 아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믿음의 조상이 이제 에녹의 이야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셋은 적어도 가인과 같지는 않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벨 대신에라는 말씀처럼 이런 아벨과 같은, 아벨이 살았더라면 어, 이어져 갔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 셋에 관한 이 영감의 글의 기록도 어, 이게 전부입니다. 살아남는 이들 오십칠 페이지 말씀 가운데 셋은 존귀한 인물이었으며, 그리고 이 아담이 백삼십 살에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는 인물이죠. 가인과 아벨은 몇 살에 낳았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덴 동산에 있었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살았던 기간이 어, 이제 우리가 추정할 뿐입니다. 아벨이 제사 드릴 때가 나이가 한 스무 살 정도였다면, 또는 아니면 서른 살 정도였다면 한 백 년 정도, 또 아니면 백십 년 정도를 이제 그 에덴 동산에서 살았겠다라고 생각할 뿐이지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찌되었든 셋은 의를 행하는 일에 아벨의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도 죄된 가인과 같이 아담의 아들이었으며 가인보다 선천적으로 더 선한 성품을 아담에게서 유전으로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역시 셋도 죄 가운데서 출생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의 부친 아담의 신실한 교훈을 따름으로써 그는 그분의 뜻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셋은 이 패역한 가인의 후손과의 교제를 끊고 아벨이 살아있었다면 행했을 일, 즉 죄인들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존경하고 순종하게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 가인의 후손과 이 셋의 후손이 전혀 교제가 없었던 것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 홍수가 이 땅에 내리게 된 배경 가운데도 창세기 육 장에 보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했다. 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어떤 사람들이 해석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이 셋의 후손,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의 후손들이 바로 사람의 딸들, 바로 육체가 된, 육적인 사람이 된, 세상 세속적인 사람이 된 가인의 후손들의 딸들을 보고 그들과 교제하였고 통혼하였고, 그래서 급속도로 이 세상 우상숭배와 죄악의 영향을 받아서 세상이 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도저히 견딜 수 없을 만큼 타락한 세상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가인의 후손들과 교제를 전혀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인간의 타락이 좀 시간이 늦춰졌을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담에게 있어서도 가인과 아벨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셋의 후손 가운데도 오로지 셋의 가족끼리만, 그러니까 가인의 그 후손들과 교제하지 않고 또한 그렇게 어, 결혼하지 않고 셋의 후손끼리만 결혼하면서 자손을 퍼뜨려 나갔다 하더라도 어, 여전히 거기는 그 안에서 가인과 같은 사람이 나왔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어찌되었든 셋의 이야기는 무척 짧지만 그는 아벨처럼, 순교한 아벨처럼 죄인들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순종하고 존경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셋은 그리고 그의 후손들은 이 아담에게 그나마 위로가 되었죠. 하와에게 위로를, 큰 위로를 주었고 기쁨을 주었습니다. 물론 죄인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은 점점 갈수록 부족한 모습들이, 실수하는 모습들이 보였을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성실히 영화롭게 섬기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지라도 아담처럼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 셋의 후손, 육대손, 또 아담의 칠대손인 이제 에녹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이 에녹은 거룩한 사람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사람. 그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는 인류의 패독함을 깨닫고 가인의 후손들과의 교제를 끊고 그들의 큰 죄악을 책망하였습니다. 자, 바로 위에 앞에 사람 셋도 이 가인의 패역한 가인 후손과 교제를 끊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그 후손들은 가인과의 후손, 후손들과의 교제를 다 끊진, 완전히 끊지는 않았던 걸 보여줍니다. 그런데 에녹은 다시 그 패악하고 그 악독한 그런 어떤 사악한 하나님을 저버리는 그런 것을 깨닫고 가인의 후손들과의 교제를 끊었다. 그리고 그들의 큰 죄악을 책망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통점은 셋과 에녹의 공통점은 거룩한 사람이었고 가인의 후손들과의 교제를 끊었다. 전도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만났지만 어떤 친구로서 그렇게 또 자손, 자녀들을 결혼시키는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교제를 끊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그렇게 우리가 서로 이웃 사람들과 그렇다고 아예 그냥 아무런 교제 없이 지내진 않지만 항상 우리 자신을 지켜서 죄에 물들지 않도록 또 타협하지 않도록 그런 면에서 우리가 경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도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만나지만, 그러나 일반적인 그런 활동을 또 교제를 통해서 만날 때에는 우리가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예 만나지 않으면 제일 좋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 우리가 뭐 같이 만나 밥도 먹고 하잖아요. 예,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분명한 절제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는 된다는 생각을 늘 하면서 만나야 된다. 그렇지 않고 그들과 같이 뭐 어떤 사업을 같이 하거나 할 때 종종 우리는 그들의 그런 스타일에 따라가는 경향이 많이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들에게 물들 수가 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믿음과 주관이 신앙의 그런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교제에서 쉽게 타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면에 있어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후손들에게 주의할 것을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을 아무나 교제하지 말고 잘 가려서 골라서 그렇게 사귈 필요성에 대해서 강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 에녹, 그는 다른 조상들에 비해서 자녀를 일찍 낳았습니다. 보통 백 살 넘어서 자녀를 낳는데 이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왜 그랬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므두셀라의 뜻, 바로 그가 올 때 세상에 끝이 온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볼 때에 그런 결혼을 일찍 하였고, 그 결혼, 보통 결혼 일찍 하고 나서도 한동안 자녀를 낳지 않고 그냥 부부끼리만 지내는 것이 당시의 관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원할 때에 자녀를 갖게 되는 것 같, 되는 걸로 볼 수 있는데, 어쨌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에녹은 육십오 세에 다른 조상들과 형제들에 비해서 일찍 자녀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낳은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느끼고 경험하면서 삼백 년 동안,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마침내 하늘로 승천하였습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하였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세상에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같이 한 무리를 이뤄 살던 에녹의 그 조상들과 식구, 이 당시에는 아담도 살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조상들이 다 살아있던 시대입니다. 거의 다가 예, 그, 그 앞에 어, 바로 아버지, 할아버지, 그리고 또 사대조, 오대조, 육대조, 칠대조 할아버지 다 살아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아담이 아마도 이제 그 이 노아의 아버지 라멕 때까지는 살아 있었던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꽤 오랫동안, 그러니까 뭐 구백 년 넘게 살았으니까요. 그랬던 시대입니다. 그러나 의로운 에녹은 경건하지 못한 자들의 죄악이 증거해 가는 것을 보고 심히 괴로워하였습니다. 혹 그들의 불신앙에 감염되어 하나님의 고상하신 품격에 마땅히 돌려야 할 거룩한 경외심으로 하나님을 공경, 공경하지 못할까 염려하여 불경건한 자들과 사귀기를 꺼렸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이 우선이고 그 다음은 이제 나중이다. 이 불경건한 자들과 신앙심이 없는 사람들과 사귀기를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짓밟는 것을 매일 목격할 때 에녹의 마음은 괴로웠습니다. 그는 그들과의 교제를 끊기로 선택하고 많은 시간을 흘러 묵상과 기도한 일에 바쳤습니다. 교제를 끊기 위해서는 같은 동네에 살기가 예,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마도 조금 더 시골로, 산골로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는 곳으로 따로 이사해서 집을 마련하고 그곳에서 이제 묵상과 기도한 일에 시간을 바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골 생활의 원조는 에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깊은 시골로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완전 어, 오늘날 이 시대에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그 두메 산골로 들어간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도시에 한두 시간이면 걸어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시골로 들어갔지 완전 산골짜기로 들어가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에 언제든지 와서 전도할 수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봉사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지역에 한적한 그 인근, 인근 시골로 갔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한때 우리 한국의 시골 생활 붕이 부를 때 어, 많은 분들이 진짜 완전 두메산골로 들어갔죠. 이, 이 도시, 그것도 작은 도시가 아니라 큰 도시로부터 차로 막 한 다섯 시간 정도, 또 세, 한 세네 시, 적어도 세네 시간 정도 또는 걸어서 그 정도 거리에 들어갔습니다. 전, 길도 거의 없고, 그리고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그런 산골짜기로 들어가서 이제 완전히 거의, 거의 격리되다시피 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것이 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 볼 때 이, 이 경제적인 측면이나 여러 면에서 볼 때에 그것은 그 말씀을 너무 어, 극단적으로 해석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걸어서 한두 시간 거리, 그 정도에서 시골 생활을 하는 것, 예, 한적한 것, 공기 좋은 곳을 말한다고 하는 것이죠. 시골 생활은. 그리고 이왕 시골 생활을 할 거면 완전 자급자족을 하는 것은 물론 필요합니다. 원래 시골 생활의 목적이 이제 환란을, 야곱의 환란을 대비하여서 시골 생활을 한다면 지금 시골 생활 하시는 분들도 이 언젠가 전기가 끊기거나 하여튼 그럴 때를 대비해서 또 가스가 끊기거나 할 때를 대비해서, 물론 그런 곳은 이제 가스, 도시가스는 안 들어오겠죠. 전기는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전기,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보내주는 전기, 한, 한국 전력에서 보내주는 전기 없이도 물을 쓸 수 있고 또 전기를 쓸 수 있도록 그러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예. 그게 진짜 환란을 준비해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세우는 거겠죠. 여전히 우리가 전기를 끌어다 쓰고 있다면, 그러니까 전기 없이도 그런 모든 집안의 그런 도구들을 쓰는데 지장이, 그러니까 외부 전기 없이 내부 전기로 자체 발전한, 발전된 전기로 쓸 수 없다면 우리는 시골 생활을 제대로 준, 그러니까 야곱의 환란을 제대로 준비하는 시골 생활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네, 하여튼 그런 방법적인 면에서 또 필요합니다. 그럼 꼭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에녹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더욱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하여 에녹과 더불어 교통하시며 그에게 거룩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반역한 사람들을 언제까지나 무작정 참으시지 않으실 것을 에녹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즉 세상에 홍수를 내려 범죄한 인류를 멸하실 당신의 뜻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뜻에 따라서 이제 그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로 지은 것이죠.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았고 라멕은 노아를 낳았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 갑니다. 예. 그리고 또 하여튼 하나님의 은혜가 이 이러한 에녹에게 임하여서 그 자손들이 또 가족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했습니다. 에녹은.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정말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더욱 완전히 하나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을 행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우리의 소원만, 소원을 응답해 주시기를 바란 기도뿐만 아니라 그분의 뜻을 이해하고 행하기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욱 완전히. 그러나 우리는 자꾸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죠. 안타깝지만 우리의 시조가 쫓겨난 순결하고도 아름다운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고 작정하실 때까지 세상에 남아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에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노아 홍수 때 철수시켰으나 거두어 가시기 전보다 더욱 아름답게 단장하여 다시 이 세상에 돌려주실 것입니다. 하나의 저주받지 않은 완전한 창조물의 한 표본으로서 보존하기로 계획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에녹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동안 더욱 하늘에 적합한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의 얼굴은 거룩한 빛으로 밝게 빛나고 있었는데 그 빛은 그에게 지혜의 말씀을 듣고자 몰려온 사람들을 가르치는 동안 그의 얼굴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면 할수록 우리 얼굴에는 이와 같은 거룩한 빛이 비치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사람들이 그의 순교 직전 그 얼굴을 볼 때 마치 천사 얼굴과 같았다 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 이것이죠. 사람들은 그의 신성하고 위엄 있는 풍채를 보고 경외심에 눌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녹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께서 에녹을 사랑하신 것은 그가 하나님을 꿋꿋하게 따르고 변함없이, 그리고 죄악을 심히 미워하며 그분의 뜻을 완전히 행하기 위하여 하늘의 지식을 간절히 구한 까닭입니다. 우리가 이 에녹에 비해 부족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쩌면 죄악을 심히 미워하지 않는 것이 에녹과 다른 모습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분 뜻을 완전히 행하기 위하여 하늘의 지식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가? 우리는 간절히 구해야 되고 죄악을 심히 미워해야 합니다. 어떤 마음의 상처를 교인들에게 받을지라도 또 하나님께 받을지라도 때때로 시련을 통해서 꿋꿋하게 하나님을 따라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에녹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실 것입니다. 에녹은 그가 경외하고 지극히 존경하며 또한 숭모하는 하나님께 자신을 더욱 밀접하게 연합시키기를 갈망하였습니다. 밀접한 연합, 친밀한 교제를 갈망하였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실망하기도 하고 또 깜짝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왜? 서로 싸우기도 하고 또 때때로는 거짓말하기도 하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또는 화를 참지 못하고 그리고 누구한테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또 때때로는 무리하게, 그리스도인이지만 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예수님을 닮은 성도라면 싸우지도 않고 상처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겠죠. 받아도 치유하고 이해하겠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못한 인간이다 보니까 여전히 성도가 되어가고 있는 교인일 뿐이지 완전히 성도가 된 사람들은 아니란 사실을 분명히 기억합시다. 누구도 그런 것처럼 내 자신도 그런 것처럼 다른 교인들도 역시 여전히 나와 같은 그런 성향과 성격을 가진 결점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제 아무리 훌륭해 보이는 목사님이든 장로님이든 집사님들이든지 간에 그들을 나와 같은 그런 사람으로 봐야 됩니다. 신처럼 하나님처럼 대하면 안 되겠습니다. 물론 사랑하기를 예수께서 사랑하시듯 하라 하는 말씀은 사실이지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그러나 어, 때때로 정말 우리가 볼 때 본이 될 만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도 실수할 수 있음을 우리는 인식하면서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이 교회를 계속 다니는 것에 심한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에녹은, 하나님께서 에녹을 사랑하시는 건 뭐라고요? 하나님을 꿋꿋하게 따르고 무슨 일을 당할지라도 네, 그가 경외하고 지극히 존경하는 또한 숭모하는, 숭배하고 사모하는 하나님께 자신을 더욱 밀접하게 연결, 연합시키기를 갈망하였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습관입니다. 영적인 습관입니다. 정말 주님과 동행하기를 갈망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타락한 아담의 자손 에녹을 승천시킴으로써 가장 중대한 교훈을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약속된 희생제물 되신 분을 의지하고 충실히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와 같은 상급을 받을 것이다. 이 시대에 살아서 승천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물론 똑같은 상급은 안 받을 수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존재할 두 부류의 사람들이 여기에 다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 반역하는 무리와 충성된 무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의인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을 기억하십니다.
내가 그분을 기억하고 섬길 때 그분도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아니, 먼저 우리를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연고로, 이유로 그들을 귀히 여기시고 또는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영예스럽게 생각하시며 또한 영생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죄를 짓고 주님을 슬프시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영예스럽게, 명예스럽게 귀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자백하고 진심으로 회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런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권위를 짓밟는 악인들을 세상에서 끊어 없애시고 멸망시킬 것이며 그들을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렇게 만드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예언된, 성경에 예언된 최후의 심판, 유황불 심판인 것이죠. 세상의 타락한 모습을 보면서 의기소침했던 진실한 사람들은 에녹의 이 경험을 통하여 비록 저희가 창조주 하나님을 공공연하게 대담하게 반역하는 범죄자들 가운데 살지라도 주께 순종하고 약속된 구속주를 믿으면 진실한 에녹처럼 의를 행할 수 있고 믿음으로 의를 행할 수 있고 하나님께 간합되어 마침내 주님의 거룩한 보좌에까지 놓임을 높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이기는 자에게는 그들을 내가 내 보좌에 앉은 것까지 그렇게 앉게 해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위의 불의한 행습을 떠날 것이며 그분의 거룩한 형상이 우리 속에 반영될 수 있을 때까지 마음의 순결을 유지하고 생각의 순결을 주님의 뜻에 순응하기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마음의 순결, 생각의 순결을 주님의 뜻에 맞추기 위해서 에녹과 같이 승천하기에 적합한 사람이 되어갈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을 가르치며 경고하기 위해 힘쓰는 한편 불신자들의 정신이나 행습을 쫓지 않고 거룩한 담화와 대화와 경건한 모본의 생애로 그들을 책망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핍박을 받을지라도 박해를 당할지라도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게 되죠. 경건하게 살고자 하고 책망하게 되면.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홍수로 세상이 멸망당하기 직전에 에녹이 승천한 것은 불로 인해 세상이 멸망당하기 전에 땅에서 의인들을 하늘로 데려가실 것을 예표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신 계명을 충실히 순종하기 때문에 그들을 미워하던 자들 앞에서 성도들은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기 바랍니다. 요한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아담이 하나님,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이 하늘을 소망하고 주님 다시 오심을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자아를 주님 앞에 굴복하고 우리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주님을 아버지를 정말 사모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의 충만한 도우심을 받기 원하며 친밀한 교제를 얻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 마음에 들어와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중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마음을 다해서 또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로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